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에 이르도록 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명절 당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성전에 나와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도록, 즉 은혜 받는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먼저 십오 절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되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 말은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안에서 쓴뿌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쓴뿌리. 쓴뿌리가 나와서 많은 사람이 괴롭게 되고 많은 사람이 그 쓴뿌리로 말미암아 더럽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면 내 안에서 무엇이 올라오냐면 쓴뿌리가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쓴뿌리가. 그래서 나도 힘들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쓴뿌리로 기록된 말이 원래는 신명기 이십구 장에서 먼저 사용된 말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여기서 말하는 독초와 쑥의 뿌리가 지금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한 이 쓴 뿌리입니다. 쓴 뿌리. 독초와 쑥의 뿌리가 어떻게 생겨나냐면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게 되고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기게 되면 우리 안에서 뭐가 나타나냐면 독초와 쑥의 뿌리, 오늘 히브리서의 표현대로 하면 쓴 뿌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쓴 뿌리, 이 쓴 뿌리는 원어로 보면 독이 있는 뿌리입니다. 독이 있는 뿌리. 이것이 생겨나면 그것이 독이 있기 때문에 나 자신도 죽고 주변도 죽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언제 우리, 우리한테 언제 이 독초와 쑥의 뿌리가 언제 올라오냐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때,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졌을 때 쓴 뿌리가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은 결국 은혜를 받고 살아가야 되고 그 은혜를 우리 마음에 가득가득 채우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 독초가 나고 쓴 뿌리가 나고 쑥의 뿌리가 생겨나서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러한 악순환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채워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젯밤에 또 철야 말씀에 이 만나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나갈 때 우리 안에서는 생명이 솟아나고 그 생명이 솟아나면 나도 살고 우리 주변도 살게 하는 그런 선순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느 때든지 막론하고 하나님의 은혜부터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 받는 사람들은 두 가지의 이 관계를 잘 맺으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두 가지, 사람과의 이 수평적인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이 수직적인 관계를 잘 맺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한 젊은 청년이 우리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율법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 예수님 대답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이웃 사랑하는 것은 수평적인 관계를 잘 맺고 살아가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수직적인 관계를 잘 맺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의 이 맥락과 원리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거룩함을 따르는 것은 율법의 핵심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야 될 때 반드시 이 두 가지 관계를 잘 맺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화평함은 모든 사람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따르라. 여러분, 근데 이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 다 맞춰줄 수도 없고, 때로는 나에게 무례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과 여러분, 성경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명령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이 화평함의 이 말에 주목을 한다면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화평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오셨거든요. 즉 그 말은 모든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즉 십자가를 통하여 그 사람과 화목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눈으로, 내가 가진 경험으로 저 사람을 대하면 상처받을 수밖에 없고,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어떻게 저 사람과 내가 어떻게 화평함을 이루지? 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그 사람을 바라보면 이 땅에 화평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 사람과 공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은혜가 채워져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채워지지 않으면 십자가가 뭘 보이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저에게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십자가를 통해서 바라보고 화평함을 이룰 수 있도록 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넘치지 않으면 본능적으로 보게 되고 원초적으로 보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사람을, 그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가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맺어야 될 이 수직적인 관계에 있어서는 이 거룩함을 따르라라고 했습니다. 거룩함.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창조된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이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매일같이 주시는 그 만나와 같이 일용할 양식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그 양식으로 우리를 채울 때, 그리고 그 채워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는 거룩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가 올라오지 않고 우리는 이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을 따라 거룩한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생활을 해나갈 때에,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안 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목사님 어저께 금요철야를 인도하시면서 한 오십 명이라도 있으면 함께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어제 참 많이 나오셨거든요. 금요철야에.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며 늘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쑥과 독의 뿌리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마음이 이 쓴뿌리로 가득하게 되면 우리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선악과적인 생각과 불평과 불만. 그러나 우리 안에 은혜가 채워지고 은혜가 자리 잡히면 우리 안에서는 생명이 나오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져서 언제나 생명나무가 울창한 숲이 될 것이고 언제나 우리는 이 말씀을 이루는 승리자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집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 안에 생명이 넘쳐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은혜 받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더욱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도 올라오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갈급하고 갈망하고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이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기도의 제목을 담아 올려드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추석 명절 잘 보내게 하여 달라고, 또 수능 보는 우리 귀한 자녀들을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작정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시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이번 수능에서 실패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반드시 합격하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아침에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장 찍어 주옵시고 주님이 결제하여 주옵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눈물을 닦아 주옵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오늘 추석 명절 당일입니다. 가족들과 또 가정 예배도 잘 드리고 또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복된 시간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여 부르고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